참가한 가운데 엑스코 동관 1층에서 무려 15,000제곱미터의 규모로 여러분들께 출전 자격이 주어지는 코리아컵 플라워 경진대회, 그리고 전국의 화해인들이 실력을 가르는 함께 가시죠. 전시장 투어 통해서 이동하시겠습니다. 네, 이겨내고 성장하고 발전한 역사가 있습니다. 이에 현실을 듣고 일어나는 마음의 이미지를 자, 첫 번째 작품을 보신 이후에는 제 목소리가 들리는 바로 뒤쪽이 되겠습니다. 한국 프레스 플라워 협회 쪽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정과 건강, 희망의 문을 차례로 열고 마지막 문을 열면 빛나는 꽃별들이. 자, 구독자와 같이 다양한 문을 통과하면 다시 한 번 더 여성을 보시고 함께하고 일상의 그리움을 꽃을 느끼면서 위로가 되는 시간을 갖도록 함께 따라서 쭉 함께 가시겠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오늘 이동 동선이 많습니다. 아직까지 문화진흥원 쪽으로 앞쪽으로 쭉 직진하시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직원들 나오라 그래요.
자, 앞에 보시고요. 오랜만에 우리 입니다. 정면 보시고요. 네, 한국 충남 생산을 통해서 수익 창출 그리고 작품 활동을 통한 심신을 치유하고 나은 작품들 함께 보고 계십니다. 자, 내빈 여러분들 거리를 방문해서 꽃의 아름다움을 만끽하고 그리고 고향 꽃 박람회를 통해서 국내 화해 원이 있습니다. 반대쪽에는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넓게 서셔도 돼요. 자, 정면 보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대구시장 권영진입니다. 오늘 대구 꽃박람회를 찾아주신 마운협회 회장님, 또 김수정 에일린 갤러리 대표님, 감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우리 달서갑의 홍석준 국회의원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8년 동안 우리 대구시 또 특히 하회농가 우리 농촌 농업이 또 김상출 이사장님 비롯해서 우리 또 않은 기관들이 다 이렇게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또 아까 보셨습니다마는
꽃으로 디자인하다. 정말 그 주제답게 오늘 여러 단추를 잘 끼워서 이제 뭐 저와 이제 6월 30일 되면은 이제 마감을 합니다.
의장님께 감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바쁘신데도 참석해 주신 홍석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받으시고 꽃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김수정 대표님 같이 모시겠습니다. 해주시면 되겠어요. 같이 기념사진 촬영 진행합니다. 우리 시장님의 꽃꽂이 이후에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장님, 하나, 둘, 셋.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오셔서 마지막 기념사진 촬영하면서 오늘 이 시간 개막식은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